뭘 자꾸 구경해. 여자 집 처음 와봐.
아, 당연히 처음 와보지.
솔직하게 말해. 우리 솔직한 연애 하기로 했잖아.
12번째야.
헤어지자.
솔직하게 얘기하라면.
12번은 너무 많은 거 아니야?
미안.
솔직하게 얘기해줘서 고마워. 그러니까 봐줄게.
<laughs> 그럼 자기는 혹시 그럼 이 집에 몇 명의 남자가 왔었어?
5명. 자기가 6번째야.
여섯 번째. 저 예빈아, 우리 서로 상처받을 바에 그냥 서로 거짓말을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응? 뭔 소리야. 거짓말하면 헤어지는 거야.
그 전에 헤어질 것 같은데.
뭐라고?
아니야, 그 뭐 좀 먹을까?
아, 나 자기 온다해서 뭐 시켜놓긴 했는데 따로 먹고 싶은 거 있어? 먹고 싶은 거 있으면 편하게 말해.
정말 편하게, 정말 솔직하게 얘기해도 돼?
그럼 솔직하게 얘기해. 뭐 먹고 싶은데?
너 왜 때려?
아, 그러니까 솔직한 내 마음을 행동으로 한번 표현해봤어. 너무 빠르잖아. 나 그러려고 만나?
아니, 그러려는 건 아닌데 그 남자의 욕망이라는 게 있잖아. 지금 너가 너무 예쁘고 오늘 화장도 잘 먹어서 미쳐버릴 것 같은데 어떡해?
뭔 소리 하는 거야? 나 완전 쌩얼인데 오늘.
아니 자기야, 우리 솔직하게 얘기하기로 했잖아. 화장을 한 거잖아 지금.
아니 피부에 선크림 조금 바르고 아이라인은 반영구고 눈썹 문신한 건데? 그럼 쌩얼이지.
자기야, 그게 어떻게 쌩얼이야. 그리고 컵에 빨간색 이렇게 입술 자국이 묻어있잖아.
틴트는 손님에 대한 예의야.
그러니까 입술에 뭘 칠했으면 그건 화장을 한 거잖아. 왜 자꾸 거짓말을 해?
화장 안 했다고! 쌩얼이라고!
왜 자꾸 때려, 머리 나빠지게.
자꾸 날 거짓말쟁이로 몰아가니까!
솔직하게 얘기해줘서 고마워.
별거 아니야.
<laughs>
<laughs> 오빠 우리 넷플릭스 볼까?
이불? 좋아?
뭐 보지? 나는 솔로 이런 거 볼래?
남들이 연애하는 거 봐서 뭐해.
피지컬 아시아 이거 새로 나왔다는데 이거 볼까?
그거는 상대적 박탈감이 많이 들 것 같아서 별로 보고 싶지 않아.
오빠 뭐 보고 싶은데?
청불. 존나 야한 거.
정불?
청불.
정물이 왜 보고 싶은데?
큰 노력 안 하고 분위기 조성하고 싶었어.
솔직하게 말했으니까 이해해줄게.
그럼 나랑 같이 청불 봐줄 거야?
뭐 볼 건데?
그거 있잖아, 그거. 개 야한 거. 그거 365일.
봤어.
아, 동성인 친구랑?
아니?
아, 가족이랑?
어, 아니?
아, 강아지랑?
아니?
아, 혼자?
어, 아니?
갈게.
자고 가.
이 집에서 같이?
응.
같은 방에서?
어, 자기는 소파에서 자야지.
아, 예빈이는 방에서, 나는 소파에서?
응.
갈게!
어, 잘 가.
어.
어.